안녕하세요. 퇴근후몰빵입니다. 오늘은 올해 한 해 동안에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지만 12월 들어서는 급격하게 투심이 꺾인 섹터인 전기차, 2차전지의 현재 주소가 어디쯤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2022년 한 해 동안 특히나 2차전지 관련 섹터의 비중을 높여서 투자를 하기도 했고 영상도 많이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쪽 섹터에서 저랑 비슷한 시각을 가지고서 투자를 하신 분들이 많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2차전지 시장을 놓고 많은 우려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말씀드리면 최근 불거진 전기차 시장의 수요 위축 이슈는 상당히 과대 해석된 것으로 보이고 내년 상반기에는 다시 성장을 숫자로서 증명을 해낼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눈에 수급이나 테슬라의 CEO 리스크 영향으로 과도하게 시장이 반응을 하고 주가 하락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단순히 올 한 해 너무 많이 올랐고 globally 같은 섹터 내의 기업들과 비교를 해보면 value가 상당히 찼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말이니까 수익을 확정 지으려는 물량과 내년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 매도가 나오는 것이라고 말이죠. 아마도 이번 2차전지 시장의 하락의 시발점은 테슬라의 생산량 감소에 대한 우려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중국에서도 전면 개방을 선언을 하면서 코로나 확진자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확한 수치는 중국에서 더 이상 확진자 집계를 하지 않겠다라고 했으니까 확인할 길이 없지만 사망자가 꽤 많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중국의 생산기지를 보유한 기업들이 생산 차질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상하이에 공장을 보유한 테슬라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인 모양입니다. 테슬라는 크리스마스 시즌 때 상하이 기가팩토리 공장을 셧다운한 사례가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휴가를 못 간 직원들을 위한 회사의 방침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중국의 개방체제 전환에 따른 코로나 확진자 증가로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결국 시장에서 우려하는 것은 뒷배경에 수요 부진이 있으니 이것저것 상황들을 핑계를 삼아서 이참에 생산량을 줄이는 게 아니냐, 앞으로 수요가 둔화되면 성장성에 한계가 오는 게 아니냐라는 것이 이번 연말 기간 동안 섹터 전반의 하락세를 만든 핵심 요인입니다. 최근에도 테슬라는 중국 시장에서 판매량을 늘리기 위한 목적으로 800불 상당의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모습을 보이며 예전만 못한 인기의 가격 인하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기관들은 앞으로 테슬라의 입지가 더 좁아질 것이고 가격이 저렴한 전기차 모델들이 많아질수록 테슬라의 점유율이 하락할 거라는 의견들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테슬라의 수주 잔고는 11월 말부터 20만 대 아래로 떨어지면서 마지막 4분기에 특히나 가파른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보시다시피 미국 시장에서도 수요가 예전보다 확실히 줄어든 수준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트는 테슬라 모델 S 제품의 중고차 가격을 나타낸 것인데 신차 가격이 얼마나 움직였는지를 고스란히 반영을 하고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최근 3개월 동안 10% 내지는 15% 가까이 테슬라 모델 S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고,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미국에서 IRA 법안의 일환으로 7,500불 상당의 차량 구매 보조금을 지급하는 내용이 2023년부터 시작이 될 예정이고, 아직까지 테슬라의 제품이 확실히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없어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테슬라의 제품을 구매를 망설이거나 2023년이 되고 보조금 지급이 확실시 되면 사겠다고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구매 지연이 발생하는 것이죠. 4분기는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됐지만 3분기까지의 테슬라가 미국에서 분기별 판매량이 얼마나 나왔는지를 차트로 한번 보시면 여전히 전년 대비 높은 수준의 판매량을 기록했다는 것을 볼 수 있고, 일시적으로 4분기에 수요가 꺾인다고 하더라도 저는 내년도 IRA 법안에 따른 보조금 지급이 확실시 되고 나면 다시 1분기에 인도량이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장 컨센서스는 기존의 45만 대 수준에서 42만 대 수준으로 하향 조정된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또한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량을 보면 중국 내 인도량과 해외 수출분까지 합산하면 11월까지 10만 대 이상이 나왔고, 여전히 추세적으로는 판매량 증가세가 꺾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12월, 1월까지는 생산 차질에 대한 이슈가 여전히 남아있을 것 같지만 이게 테슬라 판매량 증대의 계획이 여기서 목전에 찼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여러 브랜드에서 전기차 신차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서 경쟁은 더 치열해지겠지만 테슬라의 순수 EV 차량 판매량 1위의 자리는 상당히 굳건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사이버트럭과 픽업트럭의 수요가 테슬라 전체 판매량 증대에 기여할 테니까 말이죠. 1월 초가 되면 2022년 4분기 인도량 데이터가 나올 텐데 이후에 판매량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IRA 법안에서 tax credit이 확정지어지는지를 유심하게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는 이렇듯 테슬라의 수요 부진에 따른 셀 메이커들의 고객사 요청 물량 감소 우려가 전반적인 섹터 주가 하락을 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테슬라에 국한되어서 바라볼 것이 아니라 전기차 시장 전체적으로 수요가 얼마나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미래에셋증권의 김철중 애널리스트의 코멘트를 통해서 보자면 LG에너지솔루션 4분기 실적 우려는 EV 수요 부진이 아니라 일시적인 영향들에 따른 감익이 예상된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4분기에는 성과급과 같은 일회성 비용이 발생하는 시점이고 원달러 환율 하락에 따른 환율 효과가 꺾이는 모습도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주가 하락을 수급 측면에서 하락을 만든 주체이기도 한 자금 사이즈가 큰 기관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내년도에도 어떤 섹터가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코스피 200, 코스닥 150 내에서 대형주 위주의 플레이를 할 만한 기업들이 있는 섹터를 중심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성장이 찍힐 만한 곳이 딱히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2022년에 핫했던 섹터들을 한번 돌아보면 로봇 쪽은 아직까지 국내 시장이 너무 작고 본격적인 성장이 나타나고 있는 주도주가 없는 상황입니다. 기관들이 바스켓으로 매집하기에는 무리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반도체 섹터의 비중을 늘려보자니 아직까지 value가 싸다는 것 외에는 반도체 쪽의 업황이 turnaround 한다는 지표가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락 사이클이 상당 기간 더 지속될 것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성장이 찍힐 만한 섹터는 딱히 없어 보였습니다. 전기차 섹터 외에는 말이죠. 그래서 저는 아직도 기관과 외인들이 계속해서 2차전지, 전기차 쪽으로 주목도가 높을 것으로 보이고 최근에 테마가 형성되면서 예정된 이벤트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연초에 미국에서 열리는 CES가 지나가고 나면 다시 연말에 물량을 털어냈던 기관과 외인들이 2차전지 향으로 수급을 돌려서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국내 2차전지 업체들은 적어도 2025년까지 성장이 어느 정도 굳건한 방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 개 분기분기마다 흔들리지 않고 물량을 모아가는 것이 상당히 바람직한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기 가격이 치솟음에 따라서 소비자들 입장에서의 전기차의 유지비가 상대적으로 화석연료 자동차와 비교했을 때 저렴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점은 인플레이션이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예전의 상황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유가도 고점 대비 많이 내려온 상황이니까 체감상 일시적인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저는 2023년에도 계속해서 2차전지와 전기차 쪽에 핵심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들, 캐파 확장을 통해서 매출 볼륨 확대를 계획하는 기업들을 열심히 살펴보고 앞으로 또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